저런 데에 뭔가 있을 거예요. 왜 신발장에 이런 게 다 들어있지? 어디야 정확하게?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가 아닌가 봐. 위에 있나봐요. 위쪽에. 괜히 왔네? 여기 어디 있나봐. 여기 어디 있나보다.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를 못 봤네요. 아까 처음에 들어올 때 신경을 안 써가지고. <laughs> 신경을 안 써가지고 여기 있는지를 몰랐어. 나갑시다. 야, 들어오자마자 있었네 이게.
X12 is closed until further notice. On an unrelated note, whoever closed.
저 아저씨는 말이 너무 많아요. 여기 바로 리틀 양쯔 감시탑. 여긴데요, 여기? 예전에 잘못 와서 한번 찍은 게 진짜 잘한 짓이었네. 고장난 기폭장치, 비활성화된 폭탄 목걸이. 아, 얘 목걸이가 이렇게 있구나. 약물 주워주고. 이거 뭐야? 양성자 도끼. 뭔가 팔아서 비싼 물건이 없을까? 금괴인데, 금괴. 여기 있다. 책 생산기 업그레이드. 다른 거는 쓸만한 게 보이지 않습니다. 요거나 한번 읽고 가죠. 비활성화된 폭탄 목걸이. 이게 무기인가요? 설마? 아니면은 방어구 쪽에 있을까?
뭐 없는 것 같아요. 무기도 아니겠고. 기타 쪽에 있겠지? 뭐 내가 쓸 건 아니니까. 여기 진짜 많다. 이거 한번. 아, 엘리야의 일지가 있다. 기록 1. 오늘 정부가 첫 반란분자들을 수송해왔다. 새 철로 다 빨갱이 침입자들이다. 그들의 절반은 영어를 할 줄 몰라서 우린 경광봉으로 가야 할 곳을 보여줬다. 마침내 그들은 알아들었다. 박사들은 이미 연구 피험체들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그들이 연구 진행에 도움이 될 것 같다. 빨갱이면 중국인을 말하는 거겠지? 기록 2. 영어를 할 줄 아는 죄수 중 하나가 난 그가 비공식 대변인이 됐다고 본다. 오늘 사령관의 사무실에 와서 밤에 배고픈 유령들이 그의 사람들을 납치해가는 것에 대해 외쳐댔다. 사령관은 그에게 무지한 과거 시대의 미신 따위 믿지 말라 하며 그를 3주간 냉각기 안에 가둬뒀다. 난 그들이 개발하는 일부 새 로봇들을 봤었고 어디서 그 뇌들을 구하는지 궁금해졌다. 얘들 내겠지 뭐. 기록 3. 또 다른 탈출 시도가 지난밤에 터졌다. 우린 그들이 못 나가게 에워쌌지만 그 개자식들은 확고했다. 우린 세 개의 조로 시간마다 캠프를 감시했으며 추가 시간은 사기로 메웠다. 사령관이 말하길 그는 그 캠프가 과학자들이 개발 중인 최종 평화 목줄 테스트의 실험장으로 쓸 거라고 한다. 아무래도 잠잘 시간을 얻은 것 같다. 최종 평화 목줄이래. 세상에. 저게 엘리야의 일지입니다. 왜 1일째가 없지? 2일째. 2일째 전쟁 전 집중 캠프에 있다. 전쟁 전 중국 시민들을 가둔 곳에서 방사능이 그들을 바꿨고 그들은 목줄과 함께 캠프 안에 머물러야 했다. 설명에 따르면 이것들은 노예 목줄이라 하며 항상 궁금해왔던 물건인데 전쟁 전 기술로 만들어졌다고 한다. 이 목줄의 신호를 연구한 결과 매우 민감하다. 회로 설계가 복잡하며 분해하는 데 시간이 꽤 걸렸다. 이 지역의 로봇들에게 들키지 않거나 돔에 있는 정줄로 온 뇌들이 날 다시 거기로 끌고 가서 날 연구할 수도 있기에 조심해야 할 것 같다. 엘리야 일지 3일째. 그 배달부로부터 최근 소식을 들은 적이 없다. 그는 나와 무관하며 나 또한 마찬가지다. 그가 시에라 마드레에 대해 언급한 걸 생각하며 그가 맞는다면 나는 카지노 라디오 신호를 찾아 추적해야 한다. 그의 도움은 필요 없다. 작동하는 홀로그램과 독성가스가 그곳을 지킨다면 그들에 대해 연구하는 게 더 쉬워지는 동시에 로봇들 방해도 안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곳의 기계들은 유용하게 쓰일 것 같다. 여기서 계획을 세웠군요. 4일째.
여전히 연구를 계속하고 있다. 일부 머리가 날아간 구울들을 통해서 몇 번의 실패 끝에 폭탄 목걸이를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찾아냈다. 이들이 문 밖으로 나가 머리가 터져 나가는 일 없이 이 캠프를 나가는 건 힘들 것 같다. 염병할 목줄들, 초조해 미치겠다. 멘타츠가 있어야 할 것 같다. 편두통이 생긴 것 같다. 4일째 부록입니다. 라디오를 통해 돔과 로봇들을 감시하는 동안 이 빌딩 반대쪽에서 반짝이는 것을 본 것 같다. 확인해 보러 나갔는데 난 감시당한 적이 없다고 생각한다. 혹시 그 배달부가 아닐까? 여전히 그는 숨어서 나타나는 것보다 직접 나타났을 것이다. 본능적으로 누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빌딩 반대쪽에서 반짝이는 것을 봤대요. 아직도 있을까? 가볼까요? 이 빌딩 반대쪽에서 반짝이는 것.